샬롬, 복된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십일 장 일 절로 팔 절 아멘 여호와여, 아멘 여호와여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명령은 지키라고 하는 것이지 안 지켜도 돼, 이 마음으로 명령하는 자 없습니다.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해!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궁금해지죠. 뭘 명령하시려나? 뭘 말씀하시려나? 자, 삼 절을 보십시오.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어, 뭔가 막 분위기를 어, 엄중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 결코 가벼운 거 아니다라는 거죠. 무거운 거예요. 엄중한 거예요. 이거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게 될 거야. 우습게 여기지 마. 가벼이 여기지 마. 이건 너의 인생이 걸린 거야. 자, 이 말씀하세요. 뭐길래? 사 절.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새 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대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명령하시는 것은요, 어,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이거였습니다. 이걸 지키라는 거예요. 이거 소홀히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거 우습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만일에 이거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으리라. 아주 엄중해요. 엄중합니다. 왜? 그만큼 중요한 거기 때문이죠. 그만큼 너무나 어, 정말 소중한 것이고요. 이것이 우리들의 인생을 좌우하는 결정적인 기준점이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내 목소리를 들어라. 그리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언제부터 이 명령이 주어졌냐고요? 애굽에 있을 때, 새 풀무 같은 애굽에 있을 때. 새 풀무가 뭐예요? 풀무불. 엄청 뜨거운 불이잖아요. 요즘으로 말하면 용광로와 같죠. 쇠를 녹이는 용광로. 애굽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억압이 있었습니다. 압제가 있었습니다. 자유가 없었습니다. 신음과 고통 가운데 어쩔 줄 몰라 헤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애굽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건져내셨죠. 구원해 주셨죠. 그리고 그러한 모든 삶의 여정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져 감을 이들로 하여금 보게 하셨죠. 오 절을 보십시오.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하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그렇습니다. 애굽 땅, 새 풀무불과 같은 힘듦과 어려움이 있는 땅에서 건져내시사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언약이 이루어졌다. 이것에 대해서 그 누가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언약이 이룬 것처럼, 이루어진 것처럼 또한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명령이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선포되고 있는 것이죠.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내 명령을 따라 행해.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뭐 이런저런 머뭇거림 없습니다. 그냥 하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 예레미야가 그 명령을 받자 대답합니다. 아멘 여호와여. 아멘. 아멘. 여러분, 아멘 무슨 뜻이에요? 헬라어예요. 아멘. 진실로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진실로. 뭐가 진실로예요? 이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진실되, 진실되기 때문에 나는 그 말씀을 또한 내가 진실로 따르리이다. 아멘 여호와여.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수요일 한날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정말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죠. 아멘 여호와여.
머뭇거리지 맙시다. 뭔가 이렇게 좀 쭈뼛거리지 맙시다. 담대합시다. 당당합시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뭔가를 가지고 있어서가 아니잖아요. 뭔가 큰 힘이 있어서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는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그 하나님이 이끄셔요. 그 하나님이 이루셔요. 어제 우리가 보았잖아요. 걸음을 지도하시는 하나님. 사람이 길을 걸어가지만 그 길이 우리로부터 나지 않아요. 아버지께서 이루시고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가운데 놀라운 당신의 일을 우리 가운데 이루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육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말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지켜라. 예, 하나님의 명령은 분명했습니다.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지켜라. 들음이 있습니까? 지키셔야죠. 지키다라는 말을 행함으로 바꿀 수 있겠죠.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신앙의 삼 요소. 물음. 물어야죠. 내 생각대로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물어야죠. 그 물음의 과정이 뭐예요? 오늘 우리가 하고 있는 것처럼 큐티죠. 하나님의 선포된 말씀, 기록된 말씀을 우리가 계속 보는 거죠. 이건 단지 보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자 하는 우리들의 물음이죠. 기도가 있겠죠. 나에게 말을 걸어오시는 하나님 앞에 나 역시 반응하며 묻는 것이죠. 물음. 그 다음 뭐예요? 들음이에요. 오늘 말씀처럼 이 언약의 말을 듣고 들어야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를 들어야죠. 그 하나님의 말씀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내 멋대로 내 마음대로는 반비례되어 점점 줄어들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가 들음이에요. 세 번째가 뭐예요? 행함이죠. 듣고 지켜라. 물음, 들음, 따름, 행함. 예, 그 말씀을 들은 것을 가지고 우리는 따라가는 거죠. 따라가는 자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 크리스찬, 크라이스트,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 크리스찬. 우리는 크리스찬입니다. 물음, 들음, 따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너무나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이 언약을 지켜라.
내 목소리를 듣고 그 명령을 따라 행하라. 너무나 분명하십니다. 오늘 수요일 한 날이 우리들에게 듣고 지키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누리게 되어지는 주의 복된 은혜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물음, 들음, 따름, 이 신앙의 삼 요소, 이거 붙잡고 오늘도 나아갑니다. 명령을 듣고 따라라, 행하라. 하나님은 분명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하심 속에 온전히 거하겠사오니 주여, 우리의 이 걸음걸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오늘 수요 저녁 예배 있습니다. 통곡할지어다. 이 제목으로 다시 한번 말씀 나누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우리 뜨겁게 기도합시다. 또한 오늘 하루를 위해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